안녕하세요, 중국TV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구독자가 400명이 넘었어요.
<laughs>
<laughs> 드디어 한 달에 100명씩 느는 것 같은데 그래도 감사하네.
네.
네, 이번에 컨텐츠는 뭐죠?
네. 지난번에 저희가 쇼핑몰 창업하는 방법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은 이제 네, 3탄 동대문을 가야죠.
3탄.
이제 상품을 소싱하는 네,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네, 맞아요. 이제 어떻게 이제 오픈을 하는지까지는 다 말씀을 드렸고, 이제 본격적으로 아이템을 선정해서 그 아이템을 판매하는 그 과정까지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지금부터 집중해서 따라오십시오. 어디서도 안 주는 꿀팁입니다. 네, 그러면 어디서 옷을 구할 수 있죠?
동대문이죠.
네, 동대문 어디?
동대문 역사공원역. 네.
네, 그 뒤쪽으로 있잖아요.
네, 네.
그쵸? 그러면은 거기 가면 어떤 건물들이 있길래?
거기에 보면 디오트, APM, 신평화, 남평화, 청평화, 예, 엄청 많아요.
청평화. 평화가 많네. 피스.
누존도 있고. 네, 근데 그 중에 저희는 이제 남자 옷이잖아요.
네.
남자 옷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이게 남자 여자 옷이 같이 있구나.
네, 남자 옷은 보통 크게 APM, 누존, 그다음 벨포스트, 그다음 남평화 정도? 네, 이 정도만 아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렇게 크게 구성되어 있.
네, 네.
하나하나 좀 본격적으로 디테일하게 살펴볼까요?
네.
네, 가보시죠. 네, 그러면 가장 첫 번째 APM부터 볼까요?
네. 사실 APM은 그냥 옷에 조금만 관심 많으신 분들이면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쵸.
그만큼 가장 크고 좀 가장 트렌디한 옷을 많이 파는 곳인데요.
그 밀리오레 옆에 있잖아요. 동대문역 두타 옆에도 APM 있잖아요.
아, 네. 네, 그거 이제 소매를 파는 곳이고.
이름은 같은데 거기는 소매를 파는 거.
네, 네, APM 종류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럭스도 있고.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보는 이제 APM 딱 가보시면 알아요. 그 APM 그 동대문 거기 이제 있는데 그곳은 이제 말 그대로 사실 저는 추천을 드리는 게 그냥 그곳만 가셔도 돼요. 처음에 가시는 분들은 네, 일단은 처음에 시작은 거기서 그냥 시작하셔도 되는데 일단 여기는 오픈 시간은 저녁 8시부터 다음날 새벽 5시까지.
옷을 구할 때는 거기만 가도 된다.
막장은 또 금요일이에요.
토요일이 아니고 금요일에서 토요일로 넘어가는.
네, 금요일. 네네네.
그쵸?
금요일날 8시에 가셔서 다음날 토요일 5시에 끝나시는 거예요. 만약에 토요일날 밤에 가신다 그러면 이제 문 닫아 있을 거예요.
그럼 언제 다시 열어요?
그러면은 이제 일요일 밤에.
일요일 밤 8시에.
네, 네, 네.
그럼 토요일날 저녁과 일요일날 새벽엔 영업이 없다.
네, 네.
딱 하루만 영업이 없는 거네요. 오케이, 오케이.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지하 1층부터 7층까지 되어 있는데 저희는 남자잖아요. 4층부터 7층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4, 5, 6, 7층.
네.
오케이.
그렇게만 보면 이렇게 되는 거고, 사실 가격대는 조금 비싸요, 다른 데보다.
퀄리티가 있고 트렌디한 만큼 가격은 비싸다.
네. 네. 하지만 많이 밀집돼 있고 하기 때문에 거기만 돌아보시면 사실 웬만한 매장들은 다 돌아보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요즘에 막 페이스북에 뜨고 유명하고 막 잘 알려진 옷들은 대부분 APM에 있는 옷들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보면 되겠네요.
네. APM. 네. 네.
아, 좋은, 좋은 팁이네요.
네.
그러면은 APM은 됐고 다음 넘어가 볼까요?
네. 네.
네, 다음은 누존이죠.
네.
네.
네. 여기도 사실 APM보다는 좀 작지만 그래도 꽤 많은 거래처들이 모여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놓치면 안 돼요, 절대.
APM 다음으로 크다. 아,
그리고 최대한, 그리고 최근에 요즘에 많이 올라오는 그 페이스북이나 이런 뭔가 쇼핑몰들에서 많이 올라오는 제품들 중에 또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또 뉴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여기도 뭐 최근에 퀄리티도 되게 많이 높아졌고 뭐 가격대도 좀 괜찮기 때문에 사실 APM하고 요즘에 좀 그러니까 가격대는 좀 비슷해지긴 했어요.
아, 음, 음,
그래서 근데 여기도 좀 가성비 있는 제품들을 잘 찾아보면 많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차이가 있다면은 과거의 느낌을 연상케 하는 옷들이 많죠.
네. 네.
지금 말했던 트렌디한 옷은 6층에 많다라는 거.
맞아요. 네, 5층, 6층에 요즘에 최근에 많습니다.
네, 5층은 액세서리 샵이 많이 있는데 이제 그 액세서리가 많다가 요즘에는 또 매장들이 하나하나 생겨나고 있는 추세죠.
네. 네. 그래서 요즘에 그 또 누존은 이제 액세서리 샵이 많기 때문에 또 그것도 한번 돌려보시는 것도 좋고, 일단 여기도 필수적인 곳이에요. 우리가 이제 쇼핑몰을 하려면 APM, 누존 이 정도는 알아야 되고.
APM의 누존은 걸어서 뭐 바로 앞이잖아요.
네.
걸어서 한 1분?
네, 그 정도면 가죠. 바로 앞이라서.
네, 그 바로 앞이니까, 네, 그쵸, 멀지 않으니까 APM 들었다 누존을 꼭 가보는 거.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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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업시간은 이렇게 똑같이 APM과 똑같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APM과 더불어 이제 중요한 곳이에요, 누존도. 근데 또 한 가지가 더 있죠.
남자 쇼핑몰에 있어서 APM 누존 말고 하나 더 있다.
네.
어디죠?
벨포스트입니다.
아, 벨포스트.
네, 벨포스트를 한번 알아볼게요.
네. 네. <clears throat> 세 번째로는
네, 세 번째는 벨포스트입니다.
네, 벨포스트.
벨포스트는 누존에서 나오시면 이제 메인 거리가 있어요. 거기 가운데 보시면 3층짜리 건물이 있습니다.
아, 딱 영어로 또 벨포스트라 써있잖아요.
네, 써있으면 딱 그냥 가운데 딱 보시면 보여요.
어떻게 보면은 제일 멋있게 생긴 건물인 것 같기도 해요.
아, 네, 저는 가장 마음에 드는 건물이긴 한데, 거기가 가시면 이제 거의 지하 이제 1층부터 이제 3층까지 되어 있고, 거기서부터 이제 남성 의류는 이제 2층하고 3층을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많은 매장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꼭 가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그래서 보통 동대문에 가면 APM 갔다가 누존 갔다가 마지막으로 벨포스트 갔다가 옵니다.
벨포스트도 꼭 들려보시면 좋은 아이템들 많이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마지막은 남평화입니다. 남평화는 그 뒤쪽으로 가보시면 있어요. 벨포스트 뒤쪽으로 가시면 거기는 이제 영업시간이 새벽 6시까지 하고요. 그러니까 의류 매장은 2층, 3층 이렇게 있습니다.
남자 옷만 있어서 남평화예요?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죠.
네.
네. 저도 왜 그런지 모르는데 궁금하네 갑자기.
아, 네. 근데 거기는 보통 보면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옷들이 많아요. 대신 그만큼 퀄리티는 조금 떨어질 수 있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10대 쇼핑몰 있잖아요. 좀 저렴한 고객을 타겟팅하는 쇼핑몰은 남평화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가격이 굉장히 많이 싸죠.
네.
슬랙스만 봐도 10,000원 이하의 제품들이 많이 있는 곳이에요.
네, 네. 네.
<clears throat> 네.
그, 음. 네, 그래서 뭐 정말 아 내가 너무 기획으로 그냥 정말 싸게 되게 하고 싶다 하면은 남평화에서 좀 때우는 방법도 있고.
다만 진짜 퀄리티 있는 옷을 좋아하는 분들이 남평 옷을 받았을 때에는 기분을 언짢아하실 수도 있다라는 거 생각하면 될 것 같고.
네. 음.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크게 보면 네 가지 이제 건물들이 있는데 각 타겟팅에 맞게 내가 어떤 가격을 맞게 타겟팅을 할 것이냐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APM은 좀 고급스럽고 비싸더라도 그 좋은 옷을 사고자 하는 분, 누존은 조금 더 아래, 벨포스트는 남평화 또 이 누존의 사이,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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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깜짝 놀라실 거예요. 딱 그 매장들, 그 건물들만 딱 들어가면은 아, 여긴 비싸겠다, 여긴 싸겠다 느낌이 딱 나옵니다.
<laughs> 이제 이렇게 건물들 한번 알아봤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물건을 구해야 되죠, 여기서?
그쵸. 그러니까 옷을 구해야 돼요. 우선은 매장은 알았으니까 이제 옷을 구해야 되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네. 음.
사입이라는 개념이 있고 그 다음에 샘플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네.
근데 생각을 해봐요. 아무 관계가 없는데 가서 샘플을 달라고 해서 공짜로 옷을 주세요라고 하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음. 뭘 믿고.
그쵸.
네.
보통은 잘 안 줘요.
네.
점점 가면 갈수록 더 안 줄 텐데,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것도 붙임성이죠.
그렇죠.
정말 자기 비전을 보여주고 약속을 잘 지켜준다고 하면은 흔쾌히 샘플을 내려주는 업체들도 있을 거예요.
네.
근데 또 콧대 높은 곳들도 있어요. 저희도 그걸 되게 많이 힘들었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처음에 갔을 때 저 주붕샵이에요 라고 하면은 조군샵이요? 아, 사장님 조군샵 아, 나오셨어요?
<laughs>
이렇게 하다가 주붕샵이라니까요 하면은 주붕샵? 어디지? 하고 그냥 모른 척 해버리는 경우도.
음. 음.
그러니까 되게 많이 자존감이 낮아질 수도 있어요. 근데 붙임성 있게 샘플을 요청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맞아요. 네.
특히 사입도 낱장으로는 구매가 안 될 때가 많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좀 관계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그래서 많은 처음에 우린 소규모잖아요. 그 많은 곳을 거래하기보다는 정말 아 여기가 정말 내가 하고자 하는 방향과 좀 맞다 하는 곳들 몇 군데만 정말 선정해서 그것과 네,
내가 원스톱으로. 그러니까 동대문에 가면은 저희가 이제 다음 영상에서도 올리겠지만 그 건물 안에도 상당히 많은 매장이 있고, 근데 그 매장이 그냥 옷가게가 아니라 브랜드예요. 나름대로 동대문의 브랜드인데 그 브랜드 매장과 가까운 관계를 맺으면서 하나하나 늘려가는 게 좋은 방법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도 구매할 때, 사입할 때는 낱장이 안 되니까 보통 고미라고 표현합니다.
네.
이 용어 띵띵 중요해요.
네.
고미.
고미.
네, 사이즈부터 해서 그 컬러가 다양하잖아요. 그것들 하나의 묶음을 고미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이 티셔츠 라지 사이즈 한 고미 주세요라고 하면은 라지 사이즈로 모든 컬러를 다 묶어서 말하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사이즈별로 다 한 고미씩 챙겨주세요 이러면은 사이즈별로 모든 컬러를 묶어서 준다.
너무 좋은 팁입니다.
네, 네, 그쵸. 이런 용어를 알면은 무시당하지 않으니까.
네. 네.
네.
그리고 용어가 나왔으니까 또 추가로 덧붙이자면 색깔을 깔이라고 하고 깔별로 이렇게 깔 어떻게 해요?
이게 약자죠.
네. 이렇게 하고 단가나 이런 거 물어볼 때 이거 어떻게 하냐고 보통 물어봐요. 이거 얼마예요? 보다는 이거 어떻게 해요? 하면 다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고, 그리고 영수증을 장기라고 합니다.
맞아요.
이거 지금 중요해요. 장기를 항상 받아와야 되거든요. 샘플을 받았을 때는.
그러니까 색깔은 깔이라고 하고, 그쵸.
네.
그리고 영수증은 장기라고 하고, 그쵸.
네. 네.
그리고 한 묶음을 고미라고 하고, 그러니까 이런 용어들을 알아야 된다는 거네.
네. 네. 근데 요 정도만 아시면 그래도 가서 뭐 이렇게 얘, 이 사람 처음 왔네 정도는 안 당하실 거예요.
그치고, 그리고 얼마예요 물어보는 것보다는 어떻게 해요?
네. 어떻게 해요? 네.
그리고 얼마에 나가요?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장사하는 사람처럼 물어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건 정말 팁인데, 예전에는 사입 가방이라고 해가지고 가방을 들고 다니라고 했는데 요즘에는 절대 그냥 안 그래도 돼요.
맞아요, 맞아요. 요즘에는 없어요.
대신에 하나 제가 팁을 드리면 그래도 수첩 하나 들고 다니세요.
음,
수첩에다가 펜으로 해서 적으세요. 이렇게 적는 척. 그러면은 MD들이나 사장님들이 나와서 시장을 조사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음.
근데 이 가방 들고 다니는 건 정말 옛날입니다. 진짜 완전 이 동대문 시장 전성기일 때.
옛날에, 옛날에. 음.
그리고 또 되게 중요한 팁 하나 빠졌잖아요.
어떤 거죠?
추리닝.
아,
이거 진짜 팁인데.
그죠. 엄청 꾸미고 가는 것보다는 사실 오히려 추리닝 입고 편하게 가는 것이 그 사람들 입장에 봤을 때는 되게 이제
케바케인데 진짜로 프리하게 가는 게 좋아요. 우선은 가면은 오래 걸어다녀서 불편한 것도 있지만 오히려 너무 꾸미고 오면은 얘 초짜구나라고 생각하는 경향도 있어요.
맞아요. 음, 맞아요.
그쵸? 근데 또 아이러니한 거는 얼마나 우리 외모에서 보여지는 이 포스가 강하냐 약하냐도 있어요.
음,
좀 약하면은요 무시 많이 당해요. 저도 처음에 무시 진짜 많이 당했는데 제가 아예 삭발하고 수염을 이렇게만 기른 적이 있는데 그때는 제가 좀 리스펙 받더라고요. 사장님 나오셨냐고.
<laughs>
이런 식으로 겉에서 보이는 포스는 중요하되 너무 꾸미기보다는 내추럴하게 가는 게 중요하다.
음,
그쵸?
네.
이것도 정말 꿀팁이에요. 진짜 아무도 잘 안 알려줍니다. 진짜.
네. 그러면 동대문 시장에 대해서 알아봤고, 그리고 옷을 어떻게 구매하고 어떻게 구할 수 있는가도 알아봤고, 가장 중요하게는 그 매장들에 가서 각 브랜드에 가서 어떻게 우리가 대해야 되는지까지 알아봤어요.
네. 네.
근데 진짜 더 중요한 거 하나가 있죠.
네. 주문이 들어오면 이제 물건을 사와야 되잖아요.
네.
이거 어떻게 사올 것인가? 맨날 새벽에 가가지고 갖고 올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오픈을 해서 판매가 시작돼서 물건이 하나 주문이 들어왔다.
네.
그럼 이거 어떻게 하느냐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지금은 소규모라서 매출이 뭐 얼마 나오지 않을 거예요. 처음에 뭐 주문이 들어왔는데 뭐 한 두 장이 들어왔다. 그럼 내가 두 장을 사려고 동대문에 가서 차비를 쓰고 가가지고 매일매일 갖고 올 수는 없잖아요.
저는 그랬거든요.
네.
집이 안산인데 동대문까지 4, 50분 되는 정도 거리를 매일매일 왔다 갔다 했습니다. 심지어 대학교 생활하면서.
네.
그럼 어떻게 하면은 이런 것들을 극복하고 더 효율적으로 사업할 수 있는가는 다음 편에 촬영과 업데이트 그리고 기타 이런 다양한 부분까지 마지막 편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궁금하시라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편에서 만나요.